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민재입니다. 저는 지금 2023 SFAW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라벨 프린터 기술의 대표 기업이죠. 투테크의 대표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그리고 기업 소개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투테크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남의조입니다. 저희 회사는 서울 구로동에 위치하면서 세계 최초로 리본, 잉크를 사용하지 않는 프린터를 개발한 벤처 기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계 최초라는 수식어가 들어가니까 정말 미래가 촉망되는 기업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 과연 이 투테크가 가지고 있는 미래 비전이 너무 궁금합니다.
필름 카메라 시대에서 디지털 카메라가 나오면서 이제 필름과 같은 소모품도 없어지고 폐기물도 나오지 않습니다. 저희는 바코드가 생긴 이후로 약 40년 동안 열전사 리본 프린터를 사용하던 기술에서 벗어나 이제 레이저를 라벨에 직접 인쇄하기 때문에 리본, 잉크와 같은 소모품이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럼으로써 필름과 같은 폐기물이 생기지 않듯이 리본과 같은 폐기물이 생기지 않는 레이저 라벨 프린터를 세계 최초로 만들었습니다.
정말 이 주력 부품이라고 할 수 있는 리본이 없는 프린터라니 너무 궁금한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잠시 후에 더 자세하게 질문 드리도록 하겠고요. 투테크가 이 전시회에 참가하게 된 계기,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
이 전시회는 공장 자동화, 오토메이션에 특화된 전시회로 저희 알고 있습니다. 현재 생산 공장에 사용하는 열전사 라벨 프린터를 대체할 수 있는 레이저 라벨 프린터를 만들었기 때문에 기존 열전사 프린터를 대체할 수 있는 기술을 가져와서 고객분들한테 많이 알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네, 저희도 투테크의 오늘의 활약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투테크 하면 정말 다양한 이런 레이저 프린터 관련된 기술들, 그리고 이런 프린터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렇게 다양한 제품군 중에서 가장 자랑하고 싶은 제품이 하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까지 모든 생산 공장이 열전사 인쇄 방식 한 가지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코드가 생긴 이후 약 40년 동안 한 가지 기술인데요. 이 기술을 바꿀 수 있는 레이저 라벨 프린터를 저희 주력 제품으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은 리본 헤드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폐기물도 발생되지 않고 비용도 20% 절감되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리본이 없는 프린터라니 저는 저거 정말 상상이 안 가는데요. 그런데도 이런 기존의 제품을 뛰어넘는 신제품이 또 이번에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신제품 잠깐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희가 레이저 라벨 프린터를 판매하다 보니까 고객 니즈에서 공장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레이저 auto labeler에 대한 수요를 많이 요청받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레이저로 인쇄하는 레이저 auto labeler를 신제품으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현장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신제품 그리고 기존의 주력 제품들을 구경하고 계신데요. 이 프린터 헤드와 리본이 없는 게 어떻게 보면 이 투테크만의 기업의 가장 큰 장점이잖아요. 과연 프린터 헤드와 리본이 없다는 것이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장점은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모든 기존의 열전사 라벨 프린터는 리본, 헤드 때문에 발생되는 불량이 전부 다입니다. 리본이 울어서 바코드가 인쇄가 불량하고 헤드가 손상돼서 스캔이 안 되는 문제, 그리고 리본을 다 사용하고 폐기물로 버려져서 페트 재질의 미세 플라스틱이 발생되는 환경 문제까지, 또는 기업은 소모품 비용을 지속적으로 유지비가 드는데 저희가 사용한 레이저 라벨 프린터는 소모품 비용이 전혀 들지 않고 폐기물이 발생되지 않고 그 다음에 헤드가 없어서 바코드가 인쇄 불량되어 스캔이 되지 않는 문제도 없습니다.
정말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런 기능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친환경이라는 키워드에도 정말 적합한 제품들 같아요. 그렇다면 이 투테크가 가진 친환경 측면에서 가장 큰 경쟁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ESG 경영이라고 해서 환경적인 문제하고 그 다음에 폐기물이 발생되는 환경 문제인데, 기존의 열전사 라벨 프린터는 리본을 사용하는데 리본은 페트 재질입니다. 이 페트 재질이 미세 플라스틱의 원흉이 되는데 저희는 리본을 사용하지 않아서 친환경이고 ESG 경영과 부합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좋은 말씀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 이 친환경뿐만 아니라 투테크가 최근에 지워지지 않는 라벨 프린터 방식으로도 주목을 받고 있다는 소식 들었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는 레이저를 라벨에 직접 조사를 해서 라벨 표면을 손상 없이 통과하여 중간층에 인쇄되는 기법입니다. 이것은 세계 최초로 투테크 대한민국에서 개발한 기술이기도 합니다. 열전사 라벨 프린터는 일본에서 개발하여 전 세계에 40년 동안 퍼졌듯이 레이저 라벨 프린터는 대한민국 투테크에서 개발하여 기술 종주국이기도 하며 이 기술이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대표님의 이런 설명을 들으니까 이 투테크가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정말 풍부한 성장 동력을 가진 기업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역시나 지금 많은 참관객분들께서 부스를 방문해주고 계십니다. 이 참관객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프린터가 개발되어 기술 개발 과정은 약 30년 정도의 기간을 거칩니다. 그러니까 30년 기간이 지나면 양산화돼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는 것처럼 열전사 라벨 프린터가 개발돼서 40년 동안 한 가지 기술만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투테크, 대한민국에서 개발한 레이저 라벨 프린터가 이제 출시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계기가 2023년이 시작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레이저 라벨 프린터가 대한민국에서 기술을 종주국이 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그런 계기가 되도록 저희 투테크는 열심히 활약하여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투테크라는 기업에 대해서 담당자님과 함께 자세하게 살펴봤는데요. 앞으로의 투테크 기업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